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사라, 차량 이상 및 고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My car broke down이에요. 자, 여기 broke이 나왔는데 broke은 원형이 아니죠. break의 과거형. 불규칙 변화입니다. 자, 그러면 고장이 나고 우리가 이제 break 하게 되면 뭐 깨지다, 부서지다, 고장이 나다는데 그 뒤에 down을 썼으니까 고장이 아래로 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에요. 우리가 up을 썼던 down을 썼던 그냥 동사의 강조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차가 고장 났어요. 이미 말하기 일 분 전에 고장이 났죠. I can't start the engine. 자, 우리 엔진 하면 뭐 말 그대로 기계를 얘기하거나 말 그대로 우리 엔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엔진이 시작하지 않아요. 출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동이 걸리지 않아요. I have a flat tire. 자, 우리 여기서 flat이란 단어를 봐야 되는데 flat은 편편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머님들 쓰시는 그 신발 중에서 신으시는 신으시는 신발 중에 flat shoes라는 게 있어요. 굽이 거의 없는 그 신발이죠. 일명 발레리나 shoes, 즉 toe shoes라고 하는데 어, 또 있어요. 그 driving shoes라고 해서 그 운전하실 때 신는 신발인데 어머님 평상시에는 이제 예뻐 보이시고 그러시려고 이제 굽이 있는 신발을 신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굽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자동차에는 두 개의 페달이 있잖아요. 그 페달을 누르는데 감이 없어지신대요. 그래서 아예 굽이 없는 신발을 신으시죠. 그거를 driving shoes라고도 하지만 flat shoes라고 합니다. 편편한 shoes다. 타이어 펑크 아니에요. 그거는 콩글리시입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들어가져 있던 그 타이어가 어디가 구멍이 나게 되면 쫙 공기가 빠지게 되죠. 평편하게 되죠. 그래서 flat tire라고 해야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My car broke down. I can't start the engine. I have a flat tire. 음, 두 번째 문장에 can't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can과 can't의 차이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can은 어, 물론 긍정이고요. can't는 부정이에요. can은 철자가 세 개고 can't는 철자가 네 개예요. 그럼 어떤 걸 더 길게 해야 될까요? <laughs> 그렇지, 철자 네 개인. 그래서 강하고 길게. 그럼 이건 반대니까 약하고 짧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안 된다고 해야 되면 상대방에게 각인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강하고 길게 하셔야죠. 그 다음 start가 맞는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start. 그 다음에 엔진이 모음이니까 the engine. 그러면 I can't start the engine 이렇게 될 거예요. 세 번째 문장 have 다음에 a니까 have a 해주시면 되겠죠. 자, would you check my tire? 자, would you 나왔네요. Would you를 한 단계 낮춰볼게요. Will you예요. Will you는 언제 뭐 하시겠어요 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여러분들 보시는 여행 영어에서 will you 이렇게 나왔다면 그 미래에 뭐 하겠냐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상대방의 의지를 강조해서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의 정중한 표현이죠. 책은 여기서 동사 자리니까 확인하다. 그럼 제 타이어를 좀 확인해 주시겠어요? The headlight are out이에요. 자, be out 하면은 나가다죠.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형광등이 나갔어요 라는 얘기는 형광등이 꺼졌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헤드라이트가 나갔어요. The A C is not working. 자, 여기서 에이씨는 에어 컨디셔너의 약자죠. 각각 앞자를 따서 에이씨라고 하고요. 음, 잘 발음하셔야 돼요. 꼭 욕 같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보셔야 될 게 work이라는 단어예요. Work은 사람에 쓰이게 되면 일하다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계에다가 에어 컨디션한테 야, 너는 참 일을 잘하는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기계는 작동하다. 기계에 적응했을 때 또 있어요. 약의 work을 쓰거든요. 그럼 뭘까요? 효과가 있다. 이거를 하나하나 외우시려고 하시지 말고 일이 일하는 거는 작동하는 거고 약이 일하는, 일이 하는 건 뭐예요? 효과가 있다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ould you check my tire? The headlights are out. The A C is not working. 여러분, 여기 티에이치가 몇 번 나와요? 그렇죠. Headlight 앞에 티에이치, 그 다음에 에이씨 앞에 티에이치가 나오는데요. 이게 두 개가 다 동일하게 발음하나요? 아니죠. 음, 헤드라이트는 자음으로 시작했으니까 the고 에이씨 약자기도 하지만 발음이 뭐예요? A 모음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디에이씨. 음, 자, 이 세 번째 문장은 현재 진행형이죠. 비동사의 동사 원형이 ing니까. 자, 그 다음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있어요? 그쵸. would에서 L 사운드. 그 다음 이렇게 would처럼 L 사운드가 묵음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으세요? Could, should. 자, 그 다음 또 있죠? 그치. headlight에서 아이디의 지에이치가 묵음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The brake doesn't work properly. 자, properly 하면 제대로 철저히라는 부사고요. 마찬가지로 기계니까 work 동사를 쓰고요. brake는 뭐예요? 그쵸. 정지할 수 있는 페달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brake가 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니까 말을 잘 안 들어요. 자, my car is making a funny uh, noise예요. 자, 여러분 funny 볼게요. funny가 무슨 뜻이야? 우스꽝스러운. 그래서 이상한까지 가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셔야 될 게 funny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재미있는이에요. 여러분 재미있는 거랑 우스꽝스러운 거랑은 같지 않아요. 네, 자 그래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제 차가 이상한 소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가 나요. 자, 여기 또 현재 진행형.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my car. 자, 있어요. There is something wrong. Something은 대명사예요. 그 다음에 wrong은 뭐야? 형용사잖아? 여러분, 형용사는 어디 위치해요? 명사나 대문자, 대명사 앞이죠? 근데 이거는 뒤에서 꾸며주네? 어, 잘못된 것. 왜 그럴까요? thing이 붙었어 그래요. thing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 차에 잘못된 게 있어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근데 여기처럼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요 앞에 뭐가 빠졌을까요? I think. 차는 생각을, 그러니까 차는 어떤 걸 할 수가 없어요. 내가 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e brake doesn't work properly. My car is making a funny noise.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my car. 음, 세 번째 문장에서 is가 s로 끝났는데 뒤에 something에서 s죠? 앞에 s 하지 마세요. 그러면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my car. 자, 그 다음 I'm afraid the battery is dead예요. 우리 dead라는 단어는요.
형용사로도 쓰고요. 명사로도 써요. 그래서 형용사로 쓰이면 죽은, 명사로 쓰면 죽은 자. 네, 이렇게 문장 끝으로 나가고 그 앞이 비동사니까 얘는 형용사가 맞아요. 자, I'm afraid. Afraid가 뭐예요? 그치, 유감스러운, 그 다음에 두려운. 근데 두려운 하게 되면 어떠한 뭐 내가 두려워하는 게 나와야죠. 뭐 snake, 그 다음에 음, spider 뭐 이런 아이들이 나오는 거고요. 보통 이 여행 영어에서는 명사가 나오지 않고 전체 문장이 나오게 되죠. 이럴 경우에는 유감스럽다라는 뜻인데요. 저, 그러니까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아서 유감스러워. 이러면 너무 문장이 딱딱하죠. 그래서 그냥 뭐뭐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거 수업 중에 나온 얘기 중에 I'm afraid 대신에 I think를 쓰면 선생님 안 돼요 라고 하는데 어, 틀리지는 않아요. 근데 think 같은 경우에 뒤에 절, 이거 불공디디는 절 아닌 거 아시죠? 어, 긍정의 문장과 부정의 문장이 다 올 수 있어요. think를 쓰면 뭐뭐인 것 같아요. 하지만 afraid를 쓰면 뒤에는 부정적인 문장만 와요. 배터리가 나간 거는 긍정 문장은 아니죠. 음. 여러분들이 너무 재미없어 하시니까 제가 우스갯소리 하나 할게요. 어떤 사람이 슈퍼를 갔어요. 그래서 뭐라고 거기에 있는 종업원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배터리 있어요? 배터리? 뭐라고요? 배터리 있냐고요. 뭐라고요? 배터리 있냐고요. 못 알아들어. 그래서 어, 내 발음이 음, 너무 좋아서 못 알아듣는구나. 그래서 배터리 있어요? 배터리. 그랬더니 자, 그 종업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배터리요? 라고 했다는 얘기. 음, 너무 많이 굴리시면은요 놀림 당하세요. 영어 시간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그러시면. The G P S navigation system stopped working. 자, 내비게이션이 작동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stop이 나왔어요. stop은 규칙 변화하고요. stop을 또 보셔야 돼. stop은 뒤에 동명사를 취하거나 투부정사를 취하거나를 두 개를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자, 이건 동명사죠. ing 붙었으니까 동명사를 쓸 때와 투부정사를 쓸 때가 다른데요. 동명사가 나오면 동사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 투부정사가 나오면 동사하려고 멈추다라는 뜻이 돼요.
그럼 이게 동명사니까 그 작동하는 것을 멈췄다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작동하지 않아요. How can I change language setting to Korean? 자, 한국어로 언어를 설정하려면 어떻게 바꿔요? How can I? 그쵸? 여기서도 change는 동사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m afraid the battery is dead. The G P S navigation system stopped working. Can I, uh, how can I change language setting to Korea? 음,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비교적 짧은데요. afraid에서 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that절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시스템이 맞아. 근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system 해서 쌍자음. Stop이 맞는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쌍자음. Stop. 그래서 the G P S navigation system stop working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문장 can 다음에 I니까 can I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의 퀴즈. 에어컨이 작동을 안 해요를 영어로 써주세요가 문제고요. 자, today's tip은 머그샷이에요. 우리가 보통 머그 하면 큰 잔을 얘기하는 거죠. 음, 머그샷은 수사기관이 피해자 얼굴 식별을 위해 구금 과정에서 촬영하는 얼굴 사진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큰 컵이라는 의미가 없어요. 음, 머그는 큰 컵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십팔 세기부터 얼굴을 일컫는 말로 사용되는 데서 유래했다. 이는 십구 세기에 이르러 당시 미국 형사였던 엘렌 핑크턴이 현생, 현상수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처음 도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원래 현상수배범은 경찰서에 이름이 나, 그러니까 얼굴이 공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쉽게 어느 누구도 어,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음, 그전에는요, 피의자의 얼굴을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구금을 하면서 사진을 찍게 됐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이제 인식을 할 수, 얼굴을 식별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오늘은 머그샷. 드시는 거 아니라고 큰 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얼굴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샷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샷이라는 아이가 무슨 뜻이에요? 음, 주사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치. 음, 커피 전문점에서 샷 추가라는 얘기하잖아요. 이 샷이라는 거는 S 에스프레스를, 에스프레소를 담는 그릇이에요. 자, 음, 오늘은 머그샷까지 봤습니다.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음, 음, 우리가 음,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자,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